오른쪽으로 가세요. 니 <목소리> 오른쪽으로 가세요. 니 오른쪽으로 가면 있어요. 니라 <목소리> 아리마스. 오른쪽으로 가면 있어요. 니라 아리마스. 왼쪽으로 가세요. 히다리니 왼쪽으로 가세요. 히다리니 왼쪽으로 가면 있어요. 히다리니 라 아리마스. 왼쪽으로 가면 있어요. 기다리니 따라 아리마스. 언제 갈까요? 이츠 이마쇼카 언제 갈까요? 이츠 이마쇼카뭐 먹으러 갈래요? 나니 베니이마스카뭐 먹으러 갈래요? 나니 베니이마스카 어디 가요? 도코에 이마스카 어디 가요? 도코에 이마스카 어떻게 가요?